안녕하세요. gao입니다. 제가 오늘 잠깐 할 얘기가 있어서 이렇게 녹화를 해요. 뭐냐면 요즘에 자꾸 박재형님을 공격하고 개국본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하고 개총수님을 공격하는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어서요. 일단 그 박재형님한테 후원을 받거나 아니면 도움을 받은 사람들, 그리고 그분에 대해서 자꾸 갈라치기를 하고 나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일단 후원받은 거 다 뱉어내라. 어? 후원받은 거 다 뱉어내지 않고 그렇게 씨부리는 거는 거지 새끼들이나 하는 거다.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그 개국본을 자꾸 갈라치기 하는 사람들, 니들이 개국본을 이용해서 잘 좋은 그 이미지를 만들고, 그리고 집회 사람들도 많이 가고, 그리고 여기저기서 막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니들이 잘하는 것 같지? 아니거든? 니네 개국본 없으면은 좆도 아닌 거거든? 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. 그리고 요즘에 개총수님을 가지고 뭐 개총수 신 신격화다 뭐다 막 그러는데, 그분들에게도 한마디를 해드리고 싶어요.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란다. 어? 내가 어떤 종교를 갖건 말건 니들이 상관할 건 아니고, 그리고 누가 등 떠밀어서 종교 갖는 거 아니잖니? 우리가 신내림 받았니? 어쨌니? 그리고 그 사이비 어떤 뭐 XX사들도 다 목사님 소리 듣고 스님 소리 듣고 다 하잖니? 그런데 왜 이 지랄이니? 니들은 대한민국 국민 아니니? 라고 말하고 싶어요. 제가 아직 유튜브 초짜라서 더 이상 자세하게 뭐 예쁘게 뭔가를 만들고 그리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렇지만 하고 싶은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서. 그리고 요즘에 고소고발이 막 난무하더라고요. 고소고발을 난무하려면 그런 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를 고소고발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런데 어쩌죠? 압수수색 하려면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차비가 더 많이 들겠다. 그치? 돈 많이 벌어라. 슈퍼챗도 열심히 땡기고 후원도 열심히 받거라. 응, 알았지? 꼭 해라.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아, 우리 고양이는 참 잘도 잘 자네요. 잠도 잘 자고 밥도 잘 먹고 똥도 잘 싸고. 원래 고양이 팔자 상팔자죠. 어떤 주인을 만나느냐에 따라, 그리고 어느 곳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고양이의 팔자도 저렇게 달라지는데, 집 나가신 분들 어떤 주인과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지내느냐에 따라서 본인의 팔자가 달라집니다. 그러니까 뭐 니들이 선택한 거니까 니들이 알아서 하겠지만 뭐 고양이보다 지능이 떨어지면 할 수 없는 거고 고양이보다는 똑똑하겠지? 라는 말씀을 또 전해드리고 싶어요. 이제까지 gao였습니다. 안녕!